이 게임이 닌자 거북이와 드디어 만났습니다. 무려 TMNT 챔피언들을 직접 획득할 수 있는 한정 이벤트가 시작됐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과 받을 수 있는 보상들을 정리하고 직접 인게임 콘텐츠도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게임에서 가장 짜릿한 콘텐츠 중 하나죠. 파편을 소환해서 챔피언을 먼저 뽑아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철장의 플라난, 흔히 지나치기 쉬운데 버프나 디버프 조합용으로 꽤 쏠쏠한 챔피언입니다. 균사 제사장 오른, 단독 캐리형은 아니지만 던전이나 보스전에서 서브 역할하기 좋은 챔피언입니다. 선봉장 뽑혔습니다. 방어 버프 쪽에 특화된 친구라 탱커 자리에서 써먹을만 합니다. 자, 콜드 하트 뽑혔습니다. 등급은 레어인데 성능은 전설급이라고 합니다. 야, 이 지금 리뷰 보세요. 리뷰가 1370개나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보스를 녹여버리는 챔피언입니다. 오, 암스트롱 보제 나왔네요. 팀 안정성을 챙겨주는 조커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크 진영의 메로우카 나왔습니다. 힐러 겸 서포터로 꽤 괜찮은 챔피언입니다. 자, 이렇게 챔피언을 다양하게 소환해봤는데요. 오늘 진행해볼 컨텐츠가 바로 클랜 보스거든요. 이 챔피언들을 한번 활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월 21일부터 7일간 로그인만 해도 전설 미켈란젤로를 무료로 얻습니다. 미켈란젤로는 번개처럼 빠른 쌍절곤을 휘둘러 스턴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또 trash talking으로 적을 조롱하고 아주 짜증나게 합니다. 다음은 레오나르도. 거북이 형제와 함께하면 더욱 강해지는 결속력 스킬로 팀의 주춧돌이 되어줍니다. 도나텔로, 언제나 믿음직한 전략가인데요. 아군을 치유하고 대기시간 감소 스킬로 계속해서 전투할 수 있게 보조합니다. 라파엘, PVP 실력자로 광폭과 부활 차단 디버프를 갖춰서 앞을 가로막는 적을 누구나 때려 눕힐 수 있죠. 거북이는 혼자 있어도 강하지만 함께 있으면 더욱 강해집니다. 동료 거북이가 공격할 때마다 협공하는 패시브 스킬이 있는데 형제애로 모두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려움을 모르는 리포터 에이프릴입니다. 어떤 전투에서나 다양한 지원 능력을 동반하는데 봉인 디버프를 포함해 새로운 디버프인 무효화 디버프까지도 구사하니 정말 특종감이죠. 마지막으로 닌자 거북이들의 숙적 슈레더. 이 차원의 폭군은 자신을 가로막는 어리석은 자들에게서 버프를 훔치고 데미지를 자신의 아군에게로 전향하고 고대 사무라이 기술을 사용해 적을 무방비 상태로 노출시킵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이 모든 TMNT 챔피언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으니 꼭 참여해보세요. 그리고 신규 유저는 전설 챔피언 프로모션 코드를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5개의 전설 챔피언 라인업을 제가 소개할 테니까 마음에 드는 챔피언을 골라보세요. 방랑가 앨리스, 프로모션 코드 GETALICE. 빠른 속도와 단일 폭딜, PVP와 캠페인 모두 강력합니다. 그린 워든 루아크, 프로모션 코드 TreeHugger. 탱커 역할로 초반 던전, 캠페인에서 필수급이죠. 특히 안정성을 매우 높여줍니다. 투하나라, 프로모션 코드 Desert Queen. 적 속도 감소와 방어력 감소, PVP 보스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톨린 폴비어드, 프로모션 코드 Demon Slayer. 보스전의 강력한 근접 딜러, 혼자서도 잘 버팁니다. 손오공, 프로모션 코드 몽키 킹. 분신 소환과 누적 공격력 증가, 어떤 콘텐츠든 다재다능합니다. 이 챔피언들은 신규 유저라면 누구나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인게임 좌측 메뉴에서 코드 입력만 하면 되고 꼭 48시간 이내에 사용하세요. 기존 사용자를 위한 코드도 있으니까 하루에 하나씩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QR코드를 스캔해서 다운로드하면 전설 챔피언을 바로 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즉시 오크 진영의 에픽 챔피언 우우고가 포함된 starter pack을 함께 받게 됩니다. 우우고는 강력한 디버프와 팀 생존을 지원하며 에픽 중 최상위권으로 평가받습니다. 레벨 15에 도달하면 또 다른 starter pack이 제공되는데 도마뱀족 진영인 드레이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챔피언은 고화력 딜러와 디버프 역할로 보스전에서 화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자, 오늘은 클랜 보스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랜 보스는 이제 클랜에 가입되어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보스 이름은 데몬 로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최대 2회 동안 무료 공격 가능하고요. 클랜 전원이 협력해서 보스 HP를 깎고 최종 누적 피해량에 따라서 개인 보상과 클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가장 난이도가 나온 이지, 쉬움으로 한번 해볼게요. 보상은 이제 실버부터 시작해가지고 챔피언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포션들, 그리고 고대의 파편 뽑기, 크리스탈, 고급 유물과 레어 유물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단 클랜 보스용 챔피언을 새롭게 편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시 부활, 요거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메로우크 하나 있어야 되고, 얘 써야 되겠는데? 거머리 디버프 부여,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뭐 이것도 있네. 아군보호 디버프 있네?
최고 레벨까지 강화시켜두고 장비도 세트별로 12 강화씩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클랜 보스는 기존에 제가 자주 사용하던 챔피언 조합으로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이름이 이제 데몬로드인데 사실상 레이드의 이 노동의 상징이죠. 하루에 두 번은 꼭 쳐야 하는 필수 컨텐츠라 이게 빼먹으면 손해예요. 사실 이 클랜 보스의 진짜 이 딜러는 이런 일반 평타가 아니라 이게 지속 데미지라고 하죠. 독을 좀 걸어야 되는데 제가 평소에 쓰는 이 챔피언 조합은 독을 거는 그 챔피언이 없습니다. 그냥 일반 던전 돌파형으로 세팅된 걸 편하게 쓰는 구성인데, 세팅이 되지 않은 챔피언 구성과 클랜 보스에 적합한 챔피언을 구성했을 때 그 누적 데미지 딜량 차이를 오늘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치는 거 보다 보면은 이게 잡생각이 싹 정리가 됩니다. 뭐 명상 어플 필요 없습니다. 그냥 명상이 필요하다. 그냥 데몬로드 치시고 조용히 보시면 됩니다. 자, 누적 데미지 40만 조금 안 되네요. 이번에는 챔피언 구성을 변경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뽑기로 획득한 챔피언 3명을 교체 선수로 투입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군 보호 버프가 들어갑니다. 이게 걸리면 우리 그 팀원들이 맞을 피해 일부를 대신 받아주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 탱커가 나 대신 맞아주는 거죠. 그래서 파티 전체 생존력이 크게 올라갑니다. 특히 이 클랜 보스처럼 광역 공격이 계속 들어오는 전투에서는 아군 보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생존 턴수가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중독, poison은 클랜 보스의 진짜 딜 원천이에요. 맞을 때마다 체력이 조금씩 깎이는데 이 누적되면은 보스 누적 데미지가 눈에 띄게 들어가는 게 지금 보이거든요. 거머리 디버프가 나갈 때가 됐는데, 나갔다. 이게 걸릴 때마다 체력을 회복해서 힐러 부담이 좀 줄어듭니다. 말 그대로 거머리 달라붙어서 보스의 체력, 그 체력을 나에게 회복시켜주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맞으면서도 오래 버티게 해주는 핵심 디버프죠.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평소에 쓰던 챔피언 구성보다 이번 전략 조합으로 데미지가 무려 20만 이상 더 나왔습니다. 확실히 이게 뭐 중독의 아군 보호, 거머리, 부활까지 들어가니까 차이가 확실하네요. 이제 남은 거는 보상뿐이죠. 내일 저녁 9시에 우편함을 열었을 때 뭔가 딱 좋은 거 하나 딱 주면은 성공이죠. 이 클랜원들이 되게 와씨, 잠깐, 이 형은 레벨이 엄청 고렙이네. 아틀라스 형님 장교로 가시죠. 예, 승급해드릴게요. 네, 진급입니다. 장교로 드리고. 야, 나 레벨 29인데 이 형은 지금 87이요. 형님 부관으로 가세요. 예. 아, 게임 지금 많이 하시네. 나름 지금 클랜 제가 관리 잘 하고 있거든요 지금. 다음 영상에서는 이 운명의 탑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캠페인, 던전, 세력전쟁, 아레나, 클랜보스 다 컨텐츠를 이용을 해봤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운명의 탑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하러 가겠다. 그리고 레이드의 묘미 중 하나는 바로 클랜입니다. 클랜에 가입하면 보스전 보상도 늘어나고 같이 성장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제 클랜도 신규 멤버를 받고 있으니까 혹시 이 게임 시작하신다면 클랜명 닌쟁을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지금 바로 영상 설명에 있는 다운로드 링크로 레이드에 참여해보세요. 시작만 해도 에픽 챔피언, TMNT 챔피언을 받을 수 있고 신규 유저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 챔피언 보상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고 이 특별한 보상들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